사무엘상 6장 1절부터 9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지 7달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무엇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삼을까 하니, 이르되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요대로 금독종 5과 금쥐 5마리라야 하리니 너희와 너희 통치자에게 내린 재앙이 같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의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 그가 혹 그의 손을 너희와 너희 신들과 너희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매어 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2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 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아멘. 인생을 살다 보면은 크고 작은 문제들 앞에 봉착하게 됩니다. 그 문제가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있다면 좋은 일이지만 대체로 또 큰 문제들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도 적지 않아요. 근데 여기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 후에 양쪽 진영이 다 불행한 일을 겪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블레셋에게 참패를 당해서 무려 34,000명이 죽는 끔찍한 일이 있었고, 더구나 하나님의 법궤, 언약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겼다고 하는 그 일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아온 블레셋은 그러면 좋았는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자기들이 섬기는 다곤 신전에다가 하나님의 법궤를 놓아두었더니 자기들의 신 다곤에 거기에 하나님의 법궤 앞에 엎드러져 가지고 또 그 다음날 가봤더니 목이 부러지고 두 손목이 잘려 있는 것을 본 거예요. 그리고 그 법궤를 옮겨가는 도시마다 이제 우리 어제 보았던 대로 아스돗으로부터 가드, 에그론, 블레셋 도시가 5개 도시인데 앞에서 말한 아스돗, 가드, 에그론이라고 하는 도시에 그 법궤를 계속 이제 옮겨갔더니 가는 곳마다 독한 종기가 발생하고 사람들이 죽는 그런 재앙이 내려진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하다가 오늘 읽은 1절을 보면은 블레셋 사람들이 그 지방에 있은 지 7달이라 그랬죠. 여기 지방이라고 하는 의미는 원래 원어에서 보면은 빈들에다가 방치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방에 뒀다는 것은 그냥 광야, 그 사람들이 오가지 않는 빈들에다가 방치해 놓은 상태인 것이죠. 더군다나 7달이 됐다고 하는 것은 7이라고 하는 숫자처럼 완전히 그리했다는 것이죠. 그런 상황 속에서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고심 끝에 2절을 보면은요, 그 지역 그 블레셋의 제사장들 복술자들을 불러서 자문을 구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제목을 복술자들의 해결책이라고 제가 이제 그 말씀을 정했습니다. 복술자들의 해법, 그들이 해결 방법을 어떻게 제시하는가. 그런데 여러분, 이게 이제 한문이니까 복술이라고 할 때 복자가 복복자인 줄로 착각하시기 쉬워요. 근데 여기에 복이라는 뜻은 점복자예요. 점을 치는 거. 점복자에다가 술은 점치는 재주, 복술은 점치는 재주를 말하는 거예요. 그럼 점치는 재주를 가진 사람을 복술자라 하는 거예요. 그럼 요즘 쉽게 표현하면은 점쟁이 또는 무당들을 일컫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해법을 점쟁이 무당들한테다가 자문을 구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가 우리에게 가르치라 그랬어요. 이제 그들 나름대로는 이제 해결책을 제시해 주는데 3절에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려면 거저 보내지 말고 속건제를 드려야 한다.
여러분, 속건제가 뭡니까? 구약의 5대 제사 중에 우리 5대 제사 하면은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그 5가지 제사 있었죠. 그러니까 속죄제는 하나님께 죄를 범했을 때, 속건제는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힐 때 배상해 주는 제사가 그게 속건제예요. 건이라고 하는 게 그게 허물, 잘못을 저지를 때 건이라고 그러거든요. 그 잘못한 것에 대해서 속할 때, 용서를 빌고 그를 해결할 때 드리는 제사가 그 속건제예요. 그러니까 이건 배상하는 것이죠. 잘못에 대한 배상. 어제 수요예배 때 우리 송 목사님이 보상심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는데, 보상이라는 거는 좋은 일을 해서 거기에 내가 뭔가 좋은 복을 받겠다 하는 게 보상심리고, 배상이라고 하는 거는 잘못한 것을 갚아줘야만 하는 때를 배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개 보면은 우리가 이제 그런 두 가지 심리가 있어요. 좋은 일을 하면 복을 받겠다고는 보상심리, 또 하나는 내가 이거 잘못했으니 뭔가를 하면 그게 다 갚아질 거다. 그래서 아주 잘못한 사람들이 착한 일을 하면 죄가 없어질 것으로 생각하죠. 그건 착각이에요. 내가 잘못했다고 착한 일을 한다고 무슨 마일리지 차감하듯이 마일리지를 늘렸다가 줄였다가 그 마일리지 차감하듯이 우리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죄의 문제는 오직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신 방법밖에는 죄 용서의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뭐 잘못했는데 착한 일을 하면은 그게 없어질 거라고, 그거는 우리 생각이죠. 죄의 문제는 내가 착한 일을 해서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가 그걸 대신해 줄 수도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내 죄를 다 값을 지불해 주셨다는 사실을 자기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예수님을 의지할 때만 그 보혈의 능력 가운데서 내 죄가 씻어지는 것이지, 그 무엇으로도 무슨 착한 일을 선행을 한다고 해서 없어지지 않아요. 근데 지금 이들이 속건제라고 하는 제사 방법을 아는 걸 보니까 이 점쟁이들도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모르지는 않는 거예요. 그 제사 방법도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래야 속건제를 드려야, 그리하면 3절 셋째 줄 밑 끝에 보면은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리라.
지금 이들이 이 독한 종기, 독종이 번지고 죽어가는 이 일을, 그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 하나님께 속건제 드려야만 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 하나의 방법을 전혀 모르는 건 아니지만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한 거죠. 정말 내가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는가? 그냥 어떤 주님과 상관없이 그냥 어떤 형식과 격식만 갖추면 그게 되는 것인가? 그렇지 않아요. 그 내용이 내 내용의 중심 속에 주님이 계셔야 내가 주님을 향한 격식을 갖추고 형식을 갖추는 것도 귀하고 의미가 있는 것이지. 그 내용 본질 없는 형식과 격식은 그 자체가 우상과 같은 거예요. 그게 미신이잖아요. 지금 이들은 속건제라고 하는 제사의 형식을 갖추는 일종의 미신 행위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4절 보면은 그 수효대로 금독종 5, 금쥐 5마리라야 하리니. 여러분, 금이라고 하는 거는 그게 사람들이 최고로 좋아하는, 당시로 보면 지금도 금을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잖아요. 다이아몬드 같은 거야 타버리면 없어질 수도 있지만은 금은 불이 나도 없어지지 않으니, 그러니까 금은 그 당시 최고의 가치를 지닌 건데, 여기에 보면 5개의 금독종, 5개의 금쥐 형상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면 왜 5개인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블레셋의 도시가 5개 도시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자기들이 사는 5개 도시를 상징적으로 표현해서 금독종 형상 5, 금쥐 형상 5을 그렇게 만드는 것이죠. 그러면 그런 자기들이 지금 재앙이 내리는 것처럼 그렇게 해야만 한다. 5절, 그러므로 너희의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의 신께 영광을 돌리라. 여기에 보면은 이스라엘의 신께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그들에게는 뭐예요? 자기 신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나의 하나님이 중요한 것이지 누군가의 하나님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무리 여러분 가족 중에 친한 분이 계셔도 내 아버지 내 어머니의 신앙이 귀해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 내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아니면 그 하나님은 나와 아무 상관도 없어요. 중요한 건 나의 하나님이 중요한 거예요. 여기 보면 이스라엘의 신께 영광을 돌리는 게 아니라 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삶에 있어서 신앙의 목적이 분명해야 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면 자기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이 영광을 받습니까? 그는 뭐예요? 형식과 격식만 차리는 그것이 미신이고 우상을 숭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또 다른 우상을 그들이 섬기는 것과 또 다르지 않죠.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그들이 해결책을 제시한 거는 뭘까요? 형상을 먼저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점쟁이나 무당들이 하는 건 뭐예요? 먼저 어떤 형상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 그럼 만약에 뭐 미운 사람 빨리 죽게 하라고 보면 옛날에 무슨 옛날 그 사극 같은 데 보면요, 무슨 그 사람을 상징하는 인형을 만들어 놓고 바늘로 그 급소를 계속 찌르게 만들죠. 그럼 그 사람이 죽는다고. 그러니까 우상을 숭배하는, 특별히 점쟁이들하는 거는 형상, 마치 아바타처럼 그 사람을 상징하는 아바타 형상을 만들고 그걸 자꾸 괴롭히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잘못한 거 있으면 그렇게 배상을 하면 그게 풀릴 것이고, 또 자기가 미워하는 사람이 해를 당할 것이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문제 해결을 해주는 거예요. 형상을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형상을 만드는 것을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왜요? 그게 우상이 되고 그게 미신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형상을 만들지 않아요. 하나님이 만든 형상, 하나님이 만들고 귀하게 여긴 형상 딱 하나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이란 말이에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인간이 귀한 것이지 그 외에 어떤 형상도 하나님은 만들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그런데 이들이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은 그들과 관련된, 지금 이들이 독한 종기에 시달리니까 종기 형상 만들고 그것을 옮기는 게 쥐가 페스트 뭐 그런 거 옮기잖아요. 종기를 옮기는 게 쥐라고 생각해가지고 쥐의 형상도 자기들의 다섯 도시처럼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그럼 왜 금으로 만들었을까요? 금이 제일 귀하니까. 그렇게 해서 배상하는 거예요. 금으로 배상하겠다는 심리죠. 그러면서 6절에 예전에 애굽과 바로가 하나님께 완악했다가 호되게 당하고 10가지 재앙을 당한 다음에 다 잃어버린 다음에 재앙을 내리신 후에야 그 백성을 가도록 해방시켜 주지 않았느냐. 그러니 지금 이 법궤를 돌려보낼 때도 너희들이 해방을 받으려면 그렇게 해야 된다. 그 마음을 완악하게 해야 된다. 그거는 정확한 진단일 수 있겠죠. 그러면서 7절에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 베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수레에 메우고 그리고 송아지들은 떼어서 집으로 돌려보내라. 그러면서 여기서 그들이 말하는 것, 그리고 그 수레 안에다가 준비한 그 독종의 형상과 쥐의 형상을 그 수레에 담아서 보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수레 매보지 않은 소에다가 멍에도 메어보지 않고 새 수레 만들고 젖나는 소 두 마리. 젖나는 소 두 마리가 뭐예요? 새끼 난 지 얼마 안 되는 소. 그러면 새끼 난 지 얼마 안 되는 어미소의 본능은 온통 그 자기의 새끼에게 관심이 가는 거예요. 그런데 집에다가 떼어 놓고 그 수레에다가 싣고 보내라는 거예요. 그러면 보낼 때 짐승의 본능도 새끼를 떼놓으면은 그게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러면은 그 젖소, 그 소들이 가는 길을 잘 보다가 9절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지역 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벧세메스는요 이스라엘 제사장들이 사는 지역이 벧세메스라. 그러면은 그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린 것이 맞다. 그렇지 아니하면, 그렇지 않다는 건 뭐예요? 소의 본능상 벧세메스로 갈 리가 없죠. 본능상 어디로 가야 돼요? 집으로 가야 돼요. 왜? 자기 새끼가 거기 있으니까. 새끼를 보려고 새끼를 찾아가면 그거는 우연히 당한 것으로 알면 된다. 이게 뭐예요? 꼼수를 부리는 거예요. 왜요? 이 재앙이 하나님께로 온 것이 아니라, 왜요? 아니 소가 본능대로 두면 당연히 새끼를 찾아가지 어떻게 자기가 알아서 벧세메스로 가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자기들로는 꼼수를 부리는 거예요. 이 소가 분명히 새끼한테로 갈 것이니 그럼 뭐예요? 우연이라고 여기자. 스스로를 위안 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보면은 이 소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벧세메스로 뚜벅뚜벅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자기들이 꼼수를 부려서 만약에 되지도 않을 것, 그게 되면 하나님의 뜻이고 당연히 새끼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그러면 그건 우연이다. 뭐예요? 자기들이 답을 다 내려놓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점치는 사람들이나 모든 해법은 뭐냐면은 사람들이 듣고 싶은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내가 듣고 싶은 말씀을 듣는 게 아니에요. 들어야 할 말씀을 듣는 게 복인 거지. 그런데 세상 사람이 점치러 가면은 복채라도 더 얻어내려면은 그 사람이 듣고 싶은 말, 이렇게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 예? 그럼 뭐예요? 그 사람이 들을 때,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 듣고 싶은 말을 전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교회 말씀을 들을 때 내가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면 그건 내 욕심이고 그 잘못되기 쉽죠. 우리는 반드시 들어야 될 말씀을 들어야 내가 잘 되는 길이고 내가 사는 길이고 내가 복을 받는 길이에요. 오늘 주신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복술자들의 해법이라는 거, 해결책이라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다 보이잖아요. 이 정도 수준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신과 우상숭배라고 하는 거는 내가 거기에 다 자기의 욕심이 그 속에 다 얽혀 있는 거예요. 이런 귀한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앞에 두려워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할수록 우리가 더 평안해지고 우리가 잘 되는 길인 걸 기억하시고, 반드시 들어야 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잘 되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